내 이름은 김주란이다. 난 어린 나이에 열 살 많은 남자에게 시집을 왔다. 아버지는 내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언니는 내가 남자친구와 여행을 간 사이에 강도에게 살해를 당했다. 그렇게 엄마와 둘이 살아온 나는 꿈도 포기한 채 안정적인 남자를 만나 일찍이 가정을 꾸렸다. 나에게 큰 마당이 있는 호화스러운 집에 부유한 의사 남편, 그리고 난 부러울 것 없는 중학생 아들이 있다. 이 호화스러운 집에 친구들을 초대했고 시집 잘 간 나의 모습을 보여주려 했다. 그런데 한 친구가 인상을 찌푸리며 말을 했다. 어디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집 잘못 지은 거 아니야? 그 말에 기분이 상한 나는 친구들이 모두 돌아간 후 냄새의 근원지를 찾기 시작했고 마침내 한 곳에서 내 발걸음은 멈춰섰다. 바로 우리 집 마당 화단에서 말이다. 자존심이 상한 나는 화단을 파헤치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물체를 발견하게 됐다. 물컹하고 소름 끼치는 그것. 동물 사체와 비슷하지만 누가 봐도 이건 사람의 손이다. 벌렁거리는 마음을 잡고 남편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하지만 남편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 신경 쓰지 말라며 내가 예민한 거라 말을 했다. 이 일이 있고 며칠 뒤 남편은 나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며 밤낚시 약속이 있다 말을 했고 나는 자주 있는 약속이라 별 관심 없이 흘려넘겼다. 그리고 다음날 성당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는 내 앞에 남편이 불쑥 나타났다. 당신 어제 밤낚시 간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건 취소했지. 당신 몸 상태가 별로인 것 같아서. 몸은 어때? 괜찮아? 아, 괜찮아. 근데 당신 집에 계속 있었다고? 이상하다. 새벽에 잠깐 깨었을 때 남편은 분명 내 옆에 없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건 그날 집에 있었다는 남편의 신발에 잔뜩 묻어있는 흙이었다. 계속되는 남편의 거짓말에 내 의심은 더욱 커져가고 그런 와중에 큰 사건이 터지고 말았다. 남편과 밤낚시를 약속한 제약회사 직원이 주검으로 발견된 것이다. 직원의 부인은 내 남편을 범인이라 주장하고 난 그 여자의 말을 부정하지 못했다. 결국 난 남편의 뒷조사를 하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남편의 핸드폰으로 전송된 한 장의 사진. 누가 봐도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여리여리하고 예쁘장하게 생긴 여자아이다. 순간 남편과의 첫 관계에서 그가 나에게 했던 말이 내 머릿속에 맴돌았다. 난 너가 어려서 너무 좋아. 손발이 떨리고 머릿속이 멍해졌다. 남편을 더 이상 믿을 수 없다. 두 사람의 이야기로 전개되는 스릴 영화 같은 소설. 이야기를 풀어가는 방법이 매우 흥미롭고 궁금증을 해결하면 할수록 나타나는 충격적인 반전. 기존의 스릴러와 다르게 대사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 섬찟한 기분. 왠지 씁쓸하면서도 여운이 남는 가정 스릴러의 대표작 마당이 있는 집이었습니다.